우리는 시간을 비대해서 볼 때에 영원한 시간 가운데서 1세기, 그러니까 100년을 계산해 보면 영원한 시간 가운데서 100년이라는 시간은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100년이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서 이제 내가 한평생 사는 그 시간, 그 시간은 상당히 긴 것 같으나 영혼에 비해서 비교해 보면 아주 짧은 순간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세월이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 하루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하루에 대한 단어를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이 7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18장 2절에 보면은 바벨론이 나옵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바벨론이요 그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성읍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말하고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런 어떤 그 연합, 집단, 또 더 구체적으로 나와서는 어떤 나라, 뭐 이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바벨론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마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탄식하는, 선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아무리 바벨론을 바벨탑처럼 쌓았어도 그리고 그 성읍을 갖췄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나름대로의 그러한 인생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말씀을 합니다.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잖아요. 내가 왜 내 인생을 사는데 내가 왜 애통해 하냐. 나는 내 인생을 애통해 하는 그런 인생 살지 않는다. 나는 이 인생 가운데서 내가 이 인생을 개척해 나가고 멋지게 살겠다. 그리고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나는 내 인생 속에서 내 멋을 한참 부리겠다 하는 것이 바벨론의 모습이지요. 바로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선포하며 자신만만하는 그들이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 이제 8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재앙들이 이르리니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의 심판이 곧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하루라고 하는 이 말은 하루 동안에 이런 이 단어는 실제적인 그 하루 24시간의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루 동안에 재앙들이 이르리니, 이 하루라고 하는 말은 짧다는 얘기예요. 짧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아주 시간이 짧다. 짧다. 주님의 심판이 인간의 생각보다 더 빨리 더 급하게 임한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는 결단코라는 건 뭐예요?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럼 결단코라는 게 뭐예요? 나는 뭐 혹시 뭐 얼마 동안 뭐 잠시 후에 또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결단코, 여기에 결단코는 나는 영원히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그런 의미도 포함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 본인은 그렇지만 이 바벨론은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한다 말하지만은, 그러나 더 빨리 더 급하게 그 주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건강했던 사람이 건강하게 일상생활 하던 사람이 장례식장에 있다는 거예요. 건강하게 지냈던 사람이 순간에 뭐 얘기 들어보니까 장례식장에 누워 있다는 거예요.
또 1시간 전에 기뻐하고 춤을 추던 사람이 애통해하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1시간 전, 1시간 후 완전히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은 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1분 후를 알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1분 후를 알 수 없다. 우리가 일기예보를 봅니다. 오늘은 날이 맑을 것이다. 뭐 또 흐릴 것이다. 비 올 것이다. 비 올 확률이 몇 퍼센트다. 이런 일기예보를 합니다. 이 일기예보는 그냥 하는 예보가 아니고 슈퍼 컴퓨터에 다 입력을 해가지고 그 과학적인 데이터를 내가지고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슈퍼컴퓨터에 의한 일기예보는 뭐 틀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기예보가 맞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결정적일 때 맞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다시 얘기해서 인간이 아무리 과학적인 데이터를 갖다 대고 또 나름대로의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분석을 해도 1분 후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지 않는 인생은 참으로 그 인생은 불안한 겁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 동안에 재앙들이 이르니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금이 예수님 만날 때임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 그러면 뭐 나중에 내가 차차 믿겠다. 건강해지면, 돈 좀 벌면, 안정되면, 또 뭐가 되면, 또 뭐가 그 뜻대로 이루어지면 나중에 하겠다. 근데 합니까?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아닙니다. 나중에가 없습니다. 알고 보면 믿어야 된다고 하는 그 시간은 나중이라는 시간이 없어요. 지금 믿어야 돼요. 지금 믿어야 돼요. 바로 지금 믿어야 합니다. 지금 회개하고 지금 믿어야, 그래야 믿는 거지 나중에는 시간이 없단 말이죠.
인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짧은 찰나예요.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생 훅 간다. 그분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인생 훅 간다. 훅 간다는 게 뭡니까? 그야말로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른다는 얘기고, 또 빨리 지나간다는 얘기고, 70, 80 살아봤는데 금방 오더라. 훅 간다. 훅 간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짧은 찰나와 같은 그러한 인생이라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닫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는 자, 그 자는 참으로 복 있는 자예요. 참으로 복 있는 자예요. 아니, 그렇게 말씀이 들려지고 또 기회가 오고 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오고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하는데도 나중에 또 기회가 오겠지. 그리고 나는 언젠가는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이러면서 지금 오라고 하는 그 말씀에 듣질 않아요. 그리고 내가 얼마든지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음성 듣고 그대로 아멘 하는 자, 알고 보면 그런 복이 없어요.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잖아요. 그 시간이 많을 때는 주님 앞에 헌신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하는 거 그냥 뭐 별 생각이 없어요. 근데 시간이 없을 때, 또 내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때 굉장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건강 주시면 제가 어찌하겠습니까? 건강 주어지면 또 아닌 거죠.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을 때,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러다가 꼭 모든 게 다 날아가면, 내 손에서 다 날아가면, 또 통장이 마이너스 되면 그때 생기기만 하면 제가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그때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또 생기면 또 엉뚱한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 그 자가 얼마나 복 있는 자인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루 동안에, 이 하루 동안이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단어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 말씀 우리 샤우팅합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